팔다리 묶어! <laughs> 팔다리 묶어? 팔다리 뒤로, 묶- 뒤를 이렇게 묶어. 수갑 채워, 수갑. 수갑 채워.
오빠,
스타킹을 꼭 뭐 입고 해야 된다
어, 어,
어, 어, 너무 싫은데, 생각만 해도.
막 그런 것들, 아니면 막 고통을 느껴야 좋아한다라고
어.
어, 무서워, 근데.
하는지 그런 거는 어때?
아직 건강하구나, 우리 남편이. 건강해. 음. 이게 그런 욕구가 아직도 있다는
그래
아, 그런 거야?
얘기니까, 어쨌든, 어, 그럼.
음, 모르겠다, 나는.
그, 그리고 그런 거를 같이 보는 커플들도 있다고 얘긴
근데. 아,
그래 공유를 해줘야 돼 원래 그건.
들었어. 같이. 같이 보면서 서로 이제 대화를 나누는 거야.
응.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 우리도 저렇게 해볼까?
어, 우리도 저렇게,
<laughs>
아, 그거 못 봤어? 오은영 박사님이
어, 어,
응,
얘기했어. 부부끼리 보면서
음,
응,
체위라든지 이런 거 얘기하는 것도 건강한 부부생활 일부라고 했어.
응, 응,
그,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이상한 페티쉬 가진 애인이랑
음,
응,
사귀는 거 가능 불가능이야. 그런 거야. 어느 정도 사귀었어.
응.
그 같이 이제 밤도
끝까지 갔어.
음,
지새우기도 했어.
응.
음.
근데 하다 보니까 자기의 이제 본 욕구가 이제 나오는 거지.
어, 나와, 어,
이제는 나를 커밍아웃 해도 되겠다 싶어서
음,
아,
이상한 페티쉬를 막 하자고 요청을 해.
음, 음,
그럼 가능하냐 불가능하냐는 거지.
나는 불가능하다.
뭐든 정상을 벗어난 위에 건
내가 그게 안 될 것 같아. 내가 그런 거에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받을 것 같아.
그런 거야. 그러니까 그 또 이거 얘기하면
응,
음.
<laughs> 내가 오해받을까봐 성현이한테.
응.
건강합니다.
안 건강해.
스타킹을 꼭 뭐 입고 해야 된다
어, 어,
어, 어, 너무 싫은데, 생각만 해도.
막 그런 것들, 아니면 막 고통을 느껴야 좋아한다라고
어,
어, 무서워, 근데.
하는지 그런 거는 어때?
음,
너무 싫어.
아, 내가 그렇다는 거 아니야. 오해 나 괜히 이런.
아니, 그, 아니, 본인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음. 그렇지.
신혼 때 우리 집에 피씨가 있었다? 근데 어느 날 내가 이제 피씨를 뭘 하다 보니까 엄청 많은 거야.
어,
<laughs> 어디?
엄청 많다니. 한테.
건강합니다.
오빠는? 응.
어느 정도는 받아줄 수 있을 것 같아. 어느 정도는.
건강군요.
팔다리 묶어! <laughs> 팔다리 묶어? 팔다리 뒤로, 묶- 뒤를 이렇게 묶어. 수갑 채워, 수갑. 수갑 채워.
오빠,
팔다리 묶어!
오빠.
채워.
근데 그런 사람이 약간 정신적으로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아, 나는 그렇다고 보진 않아.
아니, 아니야.
뭐 어떤 계기인지 모르겠지만 그걸 느끼는 시점이 다른 건 것 같아.
응.
음,
음.
방법이 다른 거지.
근데 그거 올바른 건 아니잖아.
뭐 올바르고 안 읽고 떠나서 그게
상관없나?
어, 음,
불법은 아니잖아. 나는 이걸 해야지 느낀다라는 걸 얘기할 정도면 진짜 내 모든 걸 다 얘기하는 거잖아.
음,
어느 정도 맞춰갈 필요성은 있는데 정 내가 못 맞춰주면 자기는 딴 데 가서 풀겠다라고 하면 그땐 빠이빠이 해야지.
음.
만약에 일방적인 거면은 잘못된 방법이라고 생각이
빠이빠이 해야지.
음.
들고, 둘이서 어느 정도 이제 대화를 통해서 조금씩 처음부터 그렇게 심하게 하는 거는 좀 한, 한쪽 입장에서는 힘들다고 생각이 들면 조금씩 이제 변화를 주는 거지.
음.
뭐 그런 상황들을 뭔가 새로운 그런 것들을 위해서 어느 정도는 좀 받아주지 않을까.
또 오은영 박사도 그런 얘기를 했어.
음,
부부관계에서 뭐 체위라든지 이런 것도 바꿔가면서 하면 부부관계 개선에도 많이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
음, 음,
매번 똑같은 방식으로 하면 익숙해져서
음.
음.
서로의 그런 감정을 잘 못 느낀대. 홀쭉님은 어디까지?
어디까지? 응. 발다리 못 가! 어느 정도 나는 받아줄 의향이 있다.
있다.
심한 건 아니면.
어. 너무 뭐 심한 것만 아니면, 그런 것만 아니면
음.
적당선에서 나의 육체를 구속하는 선에서 피해를 가진 않지만
어느 정도 받아줄 수 있는, 음, 그냥, 그냥 어떻게 보면 하나의 그냥 재미 요소잖아. 한 번은 뭐 손도 묶고 발도 묶고.
가끔씩.
발다리 못 가!
가만히 있어. 아무 말도 안 하네.
<laughs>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더 어, 건네주고서 왔단 말이야. 근데 그때부터 여자친구가 정색을 하면서 표정이 안 좋아. 어.
답변인데 나한테 한번 <clears throat> 화내봐. 맨날 하듯이. 맨날 하듯이 화내보라니까.
내가 언제 화를 냈다 그런 거야? <laughs>
<laughs> 아, 화내봐 빨리.
아니, 어떻게 화를 내?
화내라고.
왜 그럴까?
그거를 알게 된 시점이 있을 거 아니야.
음.
그거에 대해서 자기 느낌을 딴 데 못 느끼니까 더, 더 그쪽으로.
우연히.
이 자식.
바보야.
깜짝이야. 귀신인 줄 알았네.
우연아. <laughs> 왜 저래?
일로 와.